코인왕자입니다. 자, 오늘의 차트 첫 번째 비트코인 구월 시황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구월달 한 달 한 달 갈 때마다 시장이 좋아져야 되는데 오히려 더 안 좋아지고 있는 느낌이 좀 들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시작점과 고점을 비교했을 때 이렇게 올라갔다가 눌리고 올라갔다 눌려서 대략적으로 평균적으로 한 삼분의 일 정도 위치에서 조정을 받아주고 있다. 삼분의 이 자리에서. 그러니까 이제 뭐 빠진 폭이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니까 특별하게 위험할 건 없다. 자, 두 번째는 음, 지지 구간을 그동안 이제 지켜줬던 자리로 좀 세 가지 포인트를 좀 봐야 되는데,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지지값을 좀 확인해 본다면 이렇게 삼, 세 줄로 좀 볼 것 같아요. 어, 특별하게 그냥 아, 좀 밀렸구나, 하락은 돼서 좀 내려왔구나지 뭔가 다 붕괴돼서 끝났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보게 되면은 선을 첫째 선은 깨진 거 부, 부분이 좀 나타나고 두 번째 좀 걸쳐 있다 보니까 아직 뭐가 완전히 박살난 거는 아니기 때문에 굳이 지금 시장을 무서워한다든지 안 좋은 쪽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비트코인만 놓고 보더라도 잘 유지해주고 지지 구간을 깨지지 않았다 보니까 그냥 깨졌어, 흐름이 안 좋아라고 막상 어, 감정적으로 보기에는 좀 좋지 않다라는 부분이고, 오늘 분봉상에서 놓고 봤을 때 아마 시장 조정이 예상이 됩니다. 비트, 특히 비트가 아마 오전보다 오후 되면 조금 더 밀림새가 나올 수 있거든요. 어, 근데 그 밀림새가 혹시라도 나오라도, 나오더라도 장중의 흐름이기 때문에 확실치는 않다. 대신에 현재 나타나고 있는 기준에서는 아, 오늘 오전부터 오후까지 비트가 좀 약할 거야 라는 부분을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뭐 특별하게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앞전에 밑꼬리 달린 것처럼 이런 현상이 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구월로 봤을 때 다시 보면은 이평이 깨졌습니다. 그죠? 종가상 이탈이 처음 됐었고, 이십삼 년도 일월에 회복된 시점 이후로 처음으로 깨졌습니다. 팔월 말일, 구월 일일 날 깨졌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번에 만들어졌는데, 자, 중요한 거는 여기서 우리가 이제 과거 시점으로 좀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월봉 캔들상 놓고 보니까 어, 과연 어느 시점에서 좀 찬스가 왔을까? 어, 그 부분을 찾아내는 것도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시점에서 지금 위치는 어디하고 많이 비슷할까라고 놓고 본다면 어, 조금 믿기는 힘들겠지만 현재 위치는 과거의 요지점, 또는 요 지점하고 굉장히 유사해요. 이십 년도로 따지면은 이제 불장 시작 전의 포지션이고, 이십이 년, 네, 작년으로 따지면 시장 다 밀리고 나서 횡보가 좀 나왔던 자리, 그 자리하고 현재 가격하고 굉장히 그 흐름 자체가 비슷하다. 시기는 다르고 내용적으로 다르고 경제적인 부분이나 뭐 다른 다양한 요소들이 있기는 한데, 그걸 떠나서 얘 차트의 흐름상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이런 부분들이 좀 중복이 될 수 있는 위치들이 많이 보여지더라. 그러니까 지금 당장 밀린다 그래서 비트를 안 좋게 볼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 지금도 여전히 공포다. 이 공포는 뭐에 대한 공포냐면, 이제 인덱스 자료를 좀 참고를 했는데, 어, 뭐 시장이 결국에 이제 뭐 좋냐, 아, 뭐 매우 좋다, 매우 좋다, 좋다, 나쁘다, 매우 나쁘다가 있는데, 사실 어, 좋음하고 공포로 좀 나눠볼 수 있어요. 단계를. 어, 근데 지금은 공포 단계에 있습니다. 매우 또 공포도 아니에요. 이게 원래 치수로 따지면 영부터 백까지 있다고 했을 때 지금은 수치가 삼십오 정도 나와 있거든요. 삼십오 정도. 그러면 영에 가까울수록 공포가 더 진해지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오십도 안 되는 기준에 있을 뿐더러 어, 삼십오짜리. 에, 그래서 굉장히 좀 위험 단계로 볼 수 있는 공간은 맞다. 아주 좋은 부분으로 놓고 본다면 지금은 약간 요 정도 매우 위험으로 가기 직전에 그 위치에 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심리적인 부분이나 시장에서 돌아가고 있는, 어, 거래 이런 것들이 좀 미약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근데 일 번에서 우리 얘기했듯이 굳이 나쁘게 볼 필요는 없다. 왜냐면은 지금 이 번에 대한 공포로 느끼는 거는 심리적인 부분이 압박을 받는 거지, 막상 시장이 어 지금 나빠 이거는 아니라고 좀 보여지기 때문에 다른 방향에서 다른 각도에서 좀 볼 필요가 있어 보인다. 자, 삼 번 매우 기회이면서 또 기회인데, 이거는 이제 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데이터로 놓고 보면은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관점에서 좀 볼 수가 있는데, 어, 테더 dominance를 좀 잠깐 보려고 해요. 테더 dominance에서는 뭘 좀 보려고 하냐면, 그동안에 어, 강력하게 강했던 자리, 그 다음에 매우 약했던 자리가 존재하는데, 현 위치는 그럼 강력하게 좋은 자리냐 나쁜 자리냐로 좀 구분을 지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놓고 봤을 때 현재 이제 어, 테더 주봉입니다. 테더 dominance 주봉인데, 어, 이 개념은 다 아시겠지만 테더가 올라가게 되면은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구조로 돼 있습니다. 테더라는 애가 있어요. 그죠? 비트라는 애가 있고, 그래서 이 지금 시장 차트에 지금 켜진 이 시장이 테더라는 시장인데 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비트가 비실비실하다. 자, 그러면은 어, 정점을 알렸을 때가 언제인지를 좀 봐야 되는데, 어, 가장 강력했을 때 왜 자꾸 시장을 기회로 보고 지금 공포 단계이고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왜 자꾸 좋은 방향으로 언급을 하는지 우리가 좀 이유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제가 체크했을 때는 여기, 여기 이십 년도네요. 이십 년도 한 팔월 정도, 그 다음에 여기 작년 오월에서 유월 정도, 이때가 제일 강했습니다. 테더는. 어, 테더가 제일 강했어요. 그럼 제일 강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비트코인이 제일 많이 쌀났던 시점으로 봐야 되거든요. 이 자리를. 어, 그죠? 제일 많이 무너졌던 시점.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와서는 이때하고 뭐가 차이가 있냐를 좀 따져볼 필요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첫 번째는 상승 흐름이 끊겼다. 상승 흐름이 이탈돼 버렸죠. 자, 이거는 올해 초부터 사실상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계속 열심히 올라가는 구조. 그러니까 이렇게 막 올라가다가 깨지는 구간이 있죠. 요런 시점에서의 지금 위치가 잡혔다라고 좀 보는데, 과거와는 다르게 지금 횡보를 길게 하고 있어요. 박스권을. 그렇죠? 어, 이렇다 보니까 지금 박스 상태에 있는 부분에서 놓고 보면은 어, 과연 저거를 흐름이 이탈됐는지 아닌지를 따져야 될까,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볼 수 있겠지만 상승 추세에 대한 부분은 기존의 이탈이 진작에 됐습니다. 자, 두 번째, 어, 테더 수급 약화가 된 사이에 굉장히 악화된 상태입니다. 기존에는 수급이 없어도 잘 갔거든요. 잘 갔습니다. 그죠? 이십 년도 위치에서 볼 때도 마찬가지고, 어, 그 다음에 이십이 년도 일 년씩만 놓고 보더라도 수급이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고공행진, 그 다음에 최고 강세를 보였던 코인 중에 하나죠. 테더 도미넌스가. 자, 그런데 이 시장에서 봤을 때는 상승 흐름 이탈 이후에 발생이 된 부분인데 테더 수급이 절대적으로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이걸 반대로 해석해야 되겠죠. 테더가 수급이 안정적이지 않다면 현재 비트코인 시장의 수급은 어떻다? 좋은 쪽으로 돌아설 가능성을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거 이제 비교하는 거 조건 자체가 뭐냐면, 자, 과거의 흐름에서 무너진 시점이 있는데 또 어디냐면 요 구간입니다. 이 구간, 이 구간에 대한 신호가 어디서 나왔냐면 여기서 나왔어요. 이상하죠? 많이 올라간 건 여긴데 신호는 여기서 발생됐습니다. 두 번째, 여기도 마찬가지. 많이 올라간 건 여긴데, 아, 여기였는데 신호는 여기서 발생됐어요. 자, 지금은, 지금은 어떤 신호가 있을까? 상승의 힘보다는 하락의 힘이 굉장히 많이 뭐 응축이 된 자리예요. 왜냐면은 이게 지금 제일 위험한 자리가 테더 입장에서는 뭐 좋은 부분 나쁜 부분 뭐 따지고 뭐 좋은데, 지금 현재 봤을 때는 이제 이렇게 어, 과거에 이제 잘 갔던 시점을 좀 비교를 해보면은 박스 구간으로 봤을 때 요렇게 이제 있다. 박스라고 존재를 했을 때 계속 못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들어서 무너지기 시점이 여긴데, 그죠? 그 전까지 어떻게 됐죠? 여기를 부셨다가 또 뚫었다가 여러 수차례 좀 발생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비트 시장이 현실적으로 좀 좋아지다 보니까 수급이 들어온 이후에 어떻게 되고 있다? 테더가 오름세, 요 정도 오름세로 얘기를 상승을 얘기한 게 아니고 완전히 돌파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을 지금 얘기하는 건데, 이런 부분이 지금 어, 차트상 흐름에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떠한 지표나 데이터를 놓고 보더라도 뚜렷하게 앞으로 테더는 이렇게 갈 거야 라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테더는 많이 가봐야 결국에 이 자리가 될 겁니다. 이 자리 가면은 그동안에 이번에 올랐던 거 한 방 더 올라올 수 있는 자리긴 한데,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이 이번에 어, 앞전 지지선이나 아니면 약간의 지지선이 이탈될 수 있는 공간은 나오겠죠. 혹시라도 얘가 올라가 준다면 어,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근데 우리 이제 반대로 생각해야 될 게, 여기 올라가도 얘한테 제한이 될 거고 현재 위치에서도 압박을 받는 자리라고 한다면 다르게 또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래서 어 다시 이제 현물 시장으로 돌아가서 봤을 때 우리가 주봉상 놓고 보게 되면은 계속해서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얘기했었던 어떤 박스 구조에 대한 부분을 계속해서 언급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요 사이에서 흐름이 벗어나질 않았어요. 둘 다 마찬가지죠. 좀 전에 봤던 테더도 마찬가지고 지금 요것도 현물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뭐 시장이 빠진다, 뭐 이제는 뭐 하락이다, 뭐 또는 상승이다 조차 언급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비율상 따져 보니까 확률적인 부분으로 접근을 좀 해보면 음, 제가 조사한 기준에서 봤을 때는 상승 비율이 훨씬 더 높게 나타났다는 거죠. 무조건 올라가가 아니고 어, 상승 비율, 하락 비율이 너무 약하고 제한을 많이 받고 어느 폭 갔을 때 일정 비율이 망가져 있고 망가져 있다 보니까 아, 이거를 다시 현물 시장으로 거꾸로 대입해서 체크를 해보니까 아, 비트 쪽의 상승이 오히려 더 높게 나타나고 있구나 라고 파악이 된 거예요. 그거를 그냥 내가 제가 너무 풀이 없이 벙어리만 가지고 얘기하다 보니까 좀 이해가 좀 안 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는 그렇게 나쁘게 볼 시장만은 아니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었던 대로 현재까지는 뭘로 봐야 된다? 기회 시장으로 계속해서 접근을 하는 게 좋다. 비트가 이제 저기 바이낸스 쪽의 비트도 동일해요. 이탈된 거 없죠. 벗어난 거 없습니다. 망가지거나 뭔가 붕괴된 시점 똑같이 우리 국내 시장이나 좀 전에 테더 시장에도 발생했듯이 해외 시장도 동일한 조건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굳이 위험할 필요 없다. 근데 지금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게 요 정도 내려와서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공포 단계로 지금 개인적으로 심리적으로는 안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단부가 이탈도 안 됐고 이제 어느 정도 삼 주 정도 조정세거든요. 삼 주 횡보예요, 사실. 삼 주 횡보인데 공포 단계면은 thank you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어, 이미 떠났네, 누구는. 사람들은 다 떠났고 안 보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나는 반대로 보자 이거지. 왜? 지금 자리가 늘상 있었던 기회였기 때문에, 자리였기 때문에 우리가 보면은 가격별로는 달라요. 그죠? 아까도 이제 봤지만 현재 여기하고 가격은 훨씬 다르다 이거지. 여기 거의 사천만 짜리고 이때 여기 뭔데 이거 가격 흐름이 비슷하냐. 여기도 마찬가지. 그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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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군데에 대한 포지션이 가격도 다르고 그때 당시 있었던 이슈도 다르고 시장 흐름도 아예 다른데 왜 차트 흐름은 동일하게 잡힐까? 이거를 우리 좀 다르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 이런 방향에서 체크해 봤을 때 아, 공포 단계라고는 하지만 많은 분들이 뭐 좋지 않다, 뭐 나쁘다, 뭐 안 좋은 얘기 많이 하더라도 그 시장을 그냥 떠나는 게 아니고 감정적으로 가는 게 아니고 분석을 다시 했을 때 진짜 안 좋은 시장이냐를 따져봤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좀 체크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구월에 대한 부분은 그렇게 보셨으면 좋겠고, 현재 단기 포지션상에서는 비트가 조금 조정세가 나올 수 있는 자리 열려 있다는 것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장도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